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오늘은 소소한 스펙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무과금에겐 절대 소소하진 않죠. 우선 무과금이 꽁으로 스펙업을 할 수 있는 곳은 지폰과 그리고 정령 각인 그리고 숙련도가 있습니다. 물론 공짜는 아니죠. 여기에 들어가는 아델이나 결정체들이 결코 적은 게 아니니까요. 대부분의 무과금들은 그냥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절로 쌓이게 되는 결정체들, 그리고 지폰들, 딱히 투자를 하지 않았음에도 쌓여있는 것들로 스펙업을 하기 때문에 공짜로 스펙업을 하는 기분이긴 한데요. 오늘은 지폰으로 방어력 2방과 그리고 정령 각인으로 더블 확률 2%, 그리고 레벨업 보상으로 받은 이 엘릭서 제작을 해서 스펙업을 하려고 합니다. 우선 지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아데나 소모가 심하기 때문에 많은 투자를 해주지 못했습니다. 한 번씩 뽑기 해주고 주워서 먹은 지폰들로 강화해주면서 컬렉션 완성을 해주고 있는데요. 현재 포인트가 198포인트가 있고 2포인트만 더 올리면은 이 방어력 2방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 지폰 포인트는 지폰석 레벨업만으로도 포인트를 얻을 수 있지만 이 컬렉션으로 상당히 많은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 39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컬렉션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우선 이 컬렉션을 완성시키고 방어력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컬렉션까지 완성을 시켜서 지금 243포인트가 됐습니다. 지금 방어력이 180방. 네, 이거 완성해주면은 방어력이 182방까지 올라가겠네요. 네, 방어력이 183방이 됐습니다. 순식간에 방어력 3방을 챙겼습니다. 이제 또 조금 더 모아서 139포인트를 만들면은 방어력 1방을 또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184방, 190방도 이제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컬렉션으로 방어력을 조금 땡겨주고 각방과 망토를 영웅템으로 바꿔주면은 190방까지는 올라가겠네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정령각인. 이 정령각인으로도 상당히 많은 스탯을 챙길 수가 있는데 아마 무과금이라면 저와 비슷한 정령각인을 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저는 아, 4단계? 3단계 이 정도 지금 올려놨는데, 아무래도 이 결정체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무과금 분들은 아이템 강화하면서 얻은 결정체들, 그리고 분해하면서 얻은 결정체들, 그리고 가끔씩 이벤트로 주는 결정체들이 전부이기 때문에 정령 각인을 많이 올릴 수가 없는데요. 오늘은 이 은총, 지금 이 은총에서 이번에 강화가 성공을 하면은 은총 충전량 3% 그리고 더블 확률 2% 지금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이 더블 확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스탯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되는 스탯 중 하나죠. 지금 결정체가 약 58,600개 지금 이렇게 있는데, 지금 50%로 두 번을 돌릴지 아니면 그냥 확실하게 한 번 돌릴지, 무과금인 저는 항상 고민이 됩니다. 은근히 70%, 80% 돌려도 실패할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결정체 모으는 것도 쉽지 않기 때문에 7, 80%로 돌려서 실패를 한다면 타격이 두 배라 그냥 무난하게 50%로 두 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을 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더블 확률 5%, 지금 더블 확률 5%가 됐고, 은총 충전량도 지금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또 스펙업을 했고요. 자, 다음으로 이 엘릭서 제작을 통해서 스탯을 하나 챙기려고 합니다. 일단 이거는 실패 확률이 있고요. 그럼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성공해라. 아씨, 지금 몇 번의 기회가 있기는 한데 제발 성공. 아씨, 제발. 아, 이제 마지막 기회네요. 아, 제발 성공해라. 제발. 아씨. 와, 이거 엘릭서 진짜 너무 안 되네요.
두 개가 부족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무과금은 이 숙련도로 스탯을 끌어올릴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단검 클래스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두 개밖에 못 열었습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근거리 데미지 2가 떠서 잘 떴는데 지금 두 번째는 최대 HP 30, 이거는 뭐 쓰레기죠. 일단은 조금만 있으면은 일단 하나를 더 열 수가 있어서 일단 이것까지 열고 일단 효과 변경을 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좀 쓸만하게 스탯을 맞추려고 합니다. 녹색으로 깔맞춤을 하면은 모든 데미지 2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녹색으로 전부 깔맞춤을 할 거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는 이 사냥을 통해서 이걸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내일이면은 레아의 설날 선물 보상으로 이 상급 수련소 선택 상자 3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3개 다 먹으면은 이 3등급을 열 수 있겠네요. 솔직히 조금 더 모아서, 솔직히 이 숙련도를 조금 더 모아서 이 효과 변경을 하는 게 아무래도 아데나를 더 절약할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무과금 분들은 이 숙련도 하나 여는 것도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모가 되고, 그래서 일단은 이 3등급까지 완성을 시키고 일단은 깔맞춤을 한 후에, 그리고 나머지 그 후에는 이제 5등급까지 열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효과 변경을 통해서 깔맞춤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명중과 모든 데미지 2를 챙길 생각입니다. 네, 그럼 오늘은 소소하게 방어력 3방과 더블 확률 2% 이렇게 챙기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